하늘과 땅의 언약. 백두산 천지연에서. 청담 장윤숙. 운무 속에 서서히 드러나는 실체. 강한 비바람이 앞을 가렸다. 커튼을 펄럭이며 어둠으로 밝음으로 길을 걷다 열었다를 반복한다. 한참 후 거센 비바람이 스쳐간 하늘인 양 평온한 푸른 전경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천지의 민낯을 보여줬다. 수천 년 고대의 푸른 숨결 속에 자리한 백두산의 경이로움, 가슴 두근거리는 벅찬 감동이다. 존귀하고 값진 것은 수많은 고통을 동반하고 인내를 요구한 후에 본연의 모습을 서스럼 없이 드러내는 것인가. 비바람 속에 웅웅거리는 알 수 없는 하늘의 기가 휘몰이 장단을 치고 뿌연 운무는 구름바다 정경을 이루었다. 거대한 힘을 지닌 전설의 신화 백두. 신선이 지팡이를 들고 마술을 거는 마법사처럼 시대의 흐름을 읽어 천하를 호령하는 저 신비의 소리 나는 들었다. 형언할 수 없는 하늘의 울음소리를, 나를 향해 던지는 그 비범한 소리를.
보아라, 느껴라, 실천하라. 하늘 위에 존재하는 백두산 천지연 하늘과 맞닿은 산. 신선이 구름을 방석 삼아 자리한 곳, 범접할 수 없는 신의 영역이다. 어머니의 따뜻한 품속처럼 포용과 관용이 있는 곳, 부드러움과 인자함과 자비로움이 깃들어 있는 위대한 백두천지. 하지만 불의와 결코 타협이 없는 곳이다. 오늘도 나에게, 너에게, 우리에게 다가와 말한다. 불의와 타협하지 말라고. 평화와 사랑을 위하여 존재하라고. 포용과 관용으로 세계를 끊어 안으라고. 생명의 뿌리인 백두산은 말하고 있다. 오늘도 내일도.